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야, 방학이라 그런가 분식집이 문을 다 닫았다.
아, 그러니까 말이야. 나 오늘 떡볶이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고 싶었는데.
그니까 난 오늘 돈도 좀 있는데 너무 아쉽다.
오, 방울아, 그럼 오늘 우리끼리 만들어 먹을까?
응? 완전 좋지! 야, 우리 둘이 함께라면 못할 게 없지.
<laughs> 그러면은 떡볶이랑 김밥 만들어 먹자.
아, 와, 꿀잠 대박! 야, 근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런가?
뭐지?
어?
아, 어, 어, 바순!
어, 깜짝이야.
바순이와 함께라면.
야, 그럼 너도 같이 만들어 먹자.
어,
그러면 김밥이랑 떡볶이 그리고 라면. 야, 완전 꿀맛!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좋아.
그럼 우리 집으로 가자. 자, 자, 자.
좋아, 좋아!
야, 맛있겠다.
자, 그러면 재료 손질부터 해볼까?
깝수가, 재료 손질은 나한테 맡겨.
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채소 좀 씻어줘. 알았지?
오케이! 걱정 마, 내가 비누 빡빡 밀게.
그냥 내가 할게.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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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슬프지 않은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아, 아, 행복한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거야? 아, 양파를 썰어서 그런가? 아, 야, 깝수가, 넌 눈물 안 나니?
<laughs> 너 같은 하수들은 맵겠지만 나 같은 고수들은 이것 따위에 눈물을 흘리지 않아요.
어, 어, 고글을 쓰다니. 야, 나도 고글 하나만.
고글은 이거밖에 없는데.
아, 그래?
미안하다.
아, 하는 수 없지.
음, 상쾌해.
이걸 쓰면 되겠다. 어딨지?
그냥 내가 할게.
아, 아, 고마워.
그대로 내려놔, 그대로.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어, 오케이. 그냥 가.
응.
됐어. 어.
어, 얘들아, 난 뭐 도와줄 거 없니?
아, 바순아, 너는 쉬어도 돼. 쉬어, 쉬어. 나랑 깝석이가 다 할 수 있어.
그럴까?
어.
맞아, 맞아.
어디 라면을 좀 끓여볼까?
음, 좋았어.
야, 깝석아.
어?
근데 라면 끓일 때 면부터 넣어, 스프부터 넣어?
어, 나는 개인적으로 면부터 넣는 게 더 맛있더라고.
어. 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맛있겠다.
<coughs> 야, 잠깐만. 뭐 타고 있는 거 아니지?
아, 누가 또 태워 먹었냐?
야, 냄비 한번 봐, 냄비.
<laughs> 야, 냄비 아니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치방울. 이거 왜 이래? 이거 다 태웠어.
아니, 너가 면부터 넣으라 그래가지고.
아니, 물부터 넣어야지.
아, 내 좀
그냥 내가 할게.
있었는데, 그치? 얘들아, 미안해.
야, 주방울. 괜찮아. 비록 라면은 실패했지만 떡볶이야 김밥이 남았다.
아, 다행이다.
끼우.
라면은 없어도 괜찮아.
아, 고마워, 얘들아.
야, 방울, 방울. 내가 아까 레시피 찾아본 거 이거 들고 있어봐. 아, 잠깐만. 그 고추장 한 큰술 맞지?
어, 한 큰술, 어, 푹 떠서 넣고, 어, 내가 잡아줄게.
한, 한 큰술 어, 넣고 이렇게 해서 잡아줘. 이렇게 하고, 아, 설탕 반 스푼.
어. 아, 설탕 반.
반. 이, 이 정도는 반이지.
어, 어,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반 하고 간장이 두 스푼?
어, 깜짝이 지집애. 이래가지고 음식을 어느 세월에 만들라 그러니? 줘봐, 줘봐. 냅둬,
응.
아니,
냅둬, 냅둬.
왜?
야, 답답하다, 답답해. 야, 그냥 이거.
어, 야, 그, 그렇게 많이?
아, 이거 다.
어, 야, 달 것 같은데?
어, 진짜?
아우, 답답해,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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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넣은 것
어, 어, 야.
야, 바순아, 너 레시피 다 외웠어?
아니, 나 그냥 감으로 하는 건데 음식은 원래 감으로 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다 망하면 어떡하냐?
어, 맞아, 그냥 레시피대로 하자.
어, 지집애들 사람을 못 믿어. 다 맛있게 될 거야. 봐봐.
오? 이상한데 색깔이?
자, 얘들아 완성. 맛있을 거야. 먹어봐.
오케이.
오.
어때, 맛있지?
아. 아.
야, 이거 내가 먹으라고 만든겨. 그냥 인터넷에 사라는 대로 했어야지.
야, 이 이거는 우리 집 개도 안 먹어.
우리 집 집안 양반을 갖다 주는 거야. 지금 맛대가리 없어가지고 나보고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야, 이거는 내가 발로 만들어도 이거보다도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네가 이렇게 다 망쳐버려. 바순아, 미안해. 우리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맞아, 미안해.
그래서
괜찮아. 어, 어, 내가 미안하지. 나 때문에 떡볶이 다 버렸잖아.
아, 괜찮아.
<clears throat> 하지만 우리에겐 마지막 히든카드 김밥이 남았다.
어.
끼우.
맞아, 이건 쉬우니까 우리 안 망치고 잘할 수 있을 거야.
음.
내가 김밥 말아줄게.
이게
찌.
자, 잠깐만.
왜?
고무장갑은 왜 낀 거야?
어, 원래 음식은 맨손으로 하면 안 된다 그랬어. 어, 왜? 왜?
그냥 내가 할게. 야, 잘 봐봐, 잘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햄 넣지.
어.
왜?
이렇게 말아가.
오.
말
아, 왜 이래?
이게 동그랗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아, 왜 이렇게 안 말리는 거야?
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내가 풀을 가지고 올게. 어.
아니야, 아니야, 방울아. 그래, 내가 할게. 이제 진짜, 아, 진짜로.
풀로 되는데, 풀로?
잘 해봐.
자, 진짜. 어. 아! 왜 이렇게 안 말리는 거야?
아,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어.
풀도 이제 필요 없어. 봐.
어.
이 호치키스를 갖다 그냥 찝어버리면은 바로 모양이 나와요.
야, 야, 나 지방울, 지방울.
어?
야, 너 이거 먹다가 다쳐.
아, 이게 여기만 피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쳐.
아, 괜찮아. 야, 김 이거 하나뿐인데?
아, 이거 망했잖아. 얘들아, 미안해.
아, 아니야. 너가 뭐가 미안해. 내가 미안하지.
어? 배 하나도 안 고파. 괜찮아.
어,
아니, 재료 사느라 돈 다 써서 시켜 먹지도 못하겠다. 미안해.
그러니까. 저 깝수가 혹시 집에 먹을 것 좀 있어?
먹을 거?
응.
집에? 어, 야, 잠깐만. 스팸이랑 달걀이랑 있는데, 야, 그거 구워 먹을까?
야, 완전 좋지! 야, 떡볶이 김밥보다 흰 쌀밥에 스팸 짱!
어? 난 달걀 후라이.
어, 그래, 좋아. 이번에는 실패 안 하고 내가 잘 만들어줄게.
오케이!
우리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래, 드디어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어우, 맛있겠다.
야, 밥 어딨어, 밥?
밥, 밥 여기 밥 쏘세.
Oh yeah!
야, 나 고봉밥으로 꾹꾹 눌러놔봐, 꾹꾹.
오케이, 오케이, 예!
어.
두 그릇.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밥이 없어.